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9월 28일 라리가 바르셀로나 대 비야레알. 바르셀로나는 각종 논란과 문제가 많던 이적 기간을 뒤로하고 마침내 리그 첫 경기를 치르게 되었다. 다행히도 에이스 리오넬 메시가 팀에 잔류하게 되었으나 수아레즈의 이적으로 그리즈만이 최전방에 설 예정이다. 미드필드 포지션에서는 피아니치를 데려오고 쿠티뉴도 임대 복귀하여 나름 보강되었다고 평가할 수 있겠다. 특히 피아니치 영입은 전방으로의 볼 배급이 원활하게 될 전망이어서 공수 양면으로 기대가 되는 부분이다. 비야레알은 지난 두 경기에서 59%에 이르는 점유율을 보이며 안정적인 볼 소유 및 운영 능력을 보여줬다. 미드필더 파레호를 중심으로 공격이 전개되며 시즌 초반부터 에이스 모레노의 득점포가 가동되고 있는 것 또한 긍정적 요소이다. 미드필더 라인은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며 모레노와 알카세르의 컨디션을 고려할 때 높은 확률로 득점을 기대할 수 있겠다. 문제는 수비 라인이 아직 견고치 못하며 중앙 수비수 토레스가 빨리 수비의 중심을 잡아줄 필요가 있어 보인다. 최근 양팀 간의 6차례 맞대결에서는 5승 1패로 바르셀로나가 우위에 있으며 바르셀로나의 홈 성적은 5전 3승 1무 1패이다. 수아레스가 떠나갔지만 메시를 비롯한 주요 자원들은 잔류한 바르셀로나가 홈에서 좋은 경기를 선보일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비야레알 또한 시즌 1승 1무 승점 4점을 기록하며 무서운 기세로 저항할 가능성 또한 커 보인다. 바르셀로나가 프리시즌 기간 좋은 성적을 거뒀으나 주력으로 가져가기엔 위험 요소가 비교적 크다고 평가된다. 2.5 기준 오버를 주력으로 플러스 1.0 비야레알의 핸디승을 예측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문의는 카톡 벳몬스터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